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보조 배터리인데요. 조금 특이한 기능을 함께 가지고 있는 보조 배터리예요. 바로 이 제품인데 평범한 보조 배터리처럼 생겼지만 이렇게 스마트폰을 붙여주면은 무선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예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무선 충전하면서 여기 포트에 꽂아서 노트북을 배가트로 충전할 수도 있고요. 앞에도 C타입, A타입 있어서 다른 주변 기기들 충전하면서 핸드폰은 이렇게 Qi two 규격의 무선 충전 패드가 달려있는 보조 배터리예요. 이 보조 배터리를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은 이 Qi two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 패드만 해도 최소 아무리 싼 거 해도 이삼만 원은 할 거예요. 그리고 유그린 홈페이지에서 파는 거는 막 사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일단은 달려 있는데 이만 밀리암페어의 피디 출력이 되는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같이 있으니까 활용도가 엄청 높겠더라고요. 저도 지금 이 제품 한 이 주일 정도 사용해 봤는데요. 평상시에는 책상 위에 거치해 놓고 뒤쪽에 이렇게 충전기를 항상 꽂아놔요. 그 다음에 책상 위에 이렇게 거치해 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핸드폰 거치대로 쓰는 거예요. 책상에 앉아 있을 때 쓰면서 충전도 되니까 너무 편하고요. 이 각도 조절도 되니까 이렇게 각도 조절도 되니까 내가 원하는 각도에 맞춰서 맞춰놓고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잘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고정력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각도에 맞춰놓고 이렇게 거치대로 쓰면서 충전을 하다가 보조 배터리가 필요한 순간이 오면은 그냥 이거를 뽑아서 이대로 파우치에 담아서 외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출하고 와서 다시 여기다 꽂아서 이 보조 배터리도 충전을 하면서 핸드폰도 같이 충전하고 거치까지 할 수 있으니까 진짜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이 제품이. 거기다가 가격도 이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에 이 Qi two 합친 것보다 훨씬 저렴해요. 유그린의 한국 홈페이지에서는 이 제품이 판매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곳에서 직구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정가 그대로 사지 마시고 쿠폰 같은 거 잘 찾으셔가지고 같이 쿠폰 먹여서 할인을 조금 받고 사시면은 진짜 저렴한 가격에 활용도 높은 보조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이 핸드폰 거치했을 때 이 보조 배터리 무게가 있, 있으니까 이게 잘 움직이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핸드폰만 잡고 들어도 이게 잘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다른 Qi two 규격의 무선 충전기만 달린 제품은 이게 충전기만 있다 보니까 무게가 가벼워서 붙여놓고 뗄 때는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떼야 되거든요. 근데 이 동작 없이 그냥 이렇게 핸드폰만 핸드폰만 딱딱 이렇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구성품으로는 백사십 와트 출력이 되는 씨투씨 케이블 하나가 들어있고요. 근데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로 조금 짧아요. 그 다음에 벨벳 소재의 파우치가 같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넣어서 다니시면 되고요. 이게 벨벳 소재라 좋은 게 이런 액정에 지문 같은 거 묻었을 때도 이렇게 닦아줄 수가 있고, 핸드폰도 저는 이렇게 막 닦아주거든요. 가지고 다니면서 이런 걸로 활용할 수 있어서 벨벳 소재 파우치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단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Qi 투 무선 충전 패드 보시면은 지금 제가 닦아놓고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 찍으면서 핸드폰 몇 번 붙였다 뗐다 하니까 약간 자국이 생겼죠. 이런 자국이 쓰다 보면은 지금은 물티슈로 한번 닦으면은 닦이는데 계속 쓰다 보면은 이 얼룩진 상태로 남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조금 단점이고, 그리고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 시간은 다른 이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랑 비슷하게 한 두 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리고 제품 무게는 아무래도 이 무선 충전부가 달려 있으니까 다른 이만 밀리암페어보다는 조금 무거울 것 같기도 한데 들었을 때 그렇게 무거운 느낌 아니고요. 오히려 가볍게 느껴지기도 해요. 제조사 발표 무게는 오백오십오 그램입니다. 그리고 이 Qi 투 무선 충전 속도가 이십오 와트가 아닌 십오 와트예요. 이 점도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히려 이십오 와트보다 십오 와트가 더 좋다고 느끼는 게, 이 충전을 할 때 저는 그렇게 고속 충전을 선호를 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충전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장 느린 속도로 충전을 하는데요. 배터리 수명에는 저속 충전을 해주는 게 배터리 수명에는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 십오 와트 무선 충전도 느린 편이 아니라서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이 보조 배터리랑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가 같이 있는 제품이 제가 찾아봤을 때는 이 유그린사의 이 제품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이 필요하시다면은 이 제품을 구매 고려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오늘은 유그린사의 Qi 투 무선 충전 겸용 보조 배터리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